매물이 지금 그 병아리님이 그 집이 이제 매도하신 게 팔 층이었죠.
네, 팔 층이요.
네. 팔 층이나 칠 층이나 대동소이하죠.
그렇죠.
네, 대동소이한 상황에서 그래서 이제 그 삼십 평대 매물을 체크를 이제 했는데 지금 육억 오천에 칠 층이 여러 개가 지금 좀 나와 있는 편이에요.
네, 칠 층, 네.
네, 칠 층이. 그래서 육억 오천에 급매라고 해가지고 다섯 군데 내놓은 집이 있고요.
아, 육억 오천, 칠 층.
네, 육억 오천에 칠 층에 다섯 군데. 이거 지금 후달달한 거죠.
그러네요.
네, 집 상태는 병아리님 집이랑 별 차이는 없는 상황인 것 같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육억 육천, 육억 육천도 매물이 두 개나 있고, 그 다음에 육억 칠천도 지금 또 매물이 또 있고, 그 다음에 육억 팔천이 또 매물이 좀 상당히 좀, 그러니까 육억 팔천의 효과가 상당히 커요.
네. 음,
유, 네, 육억 팔천에 일곱 군데 내놓은 집이 있어요.
그럴 것 같네요.
십이 층.
어,
육억 팔천에 십이 층이 일곱 군데 내놨어요. 이제 이렇게 분위기를 봤었을 때는 병아리님은 위너다.
아, 그럼요.
아, <laughs> 위너다.
<laughs> 누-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저는 그냥, 네, 문멘토 부동산을 믿고 맡긴 것밖에 없어서 너무 감사할 따름입니다.
<laughs> 십이 층, 아, 예. 근데 이제 중간에 이제 육억 구천에 일 층을 내놓으신 분이 있는데 여섯 군데. 이건 이거 지금, 아, 지금 시세 파악이 조금 안 되신 분 같죠. 이제 여섯 군데 내놨다는 얘기는 지금 팔고 싶은 생각은 있으나 이 가격에 매수인은 안 붙는다.
네, 저 마음, 네, 욕심을 못 내렸네요.
예.
네.
위에 지금 보면 육억 오천부터 시작해서 매물들이 상당히 많아요. 칠 층이 육억 오천인데,
음, 음,
칠, 칠 층이 육억 오천이고 십이 층이 육억 팔천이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육억 구천에 일 층 매물을 내놓고 십일 층이 육억 구천오백.
음,
그 다음에 이제 그 지난번에 제가 한번 얘기했던 게 뭐냐면 말도 안 되는 고가 금액으로 넘어가는 이 갭들 비율을 한번 보면은 이제 좋겠다 했는데, 지난번에 이제 시월 삼십일 날 매도를 했을 때는 팔억대 물건들이 좀 꽤 있었어요.
음,
근데 현재는 팔억은 단, 단 하나. 이거는 팔겠다는 건지 말겠다는 건지 모르겠는데 팔억은 단 하나. 그 다음이 칠억 오천, 그 다음이 칠억 삼천.
네.
근데 이 매물도 많지는 않아요. 주류는 진짜 팔겠다는 사람들은 어, 육억 팔천 이후부터 육억 오천까지 구간을 지금 형성하고 있어요. 그것도 이제 칠억을 제시 팔겠다고 한 데들은 층이 고층, 십이 층 이상 이렇게 이제 형성을 지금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아실에서도 이제 확인을 해보면 병아리님 팔고 나서 시월 삼십일일 날 거래 이력이 뜨고 나서 지금 단 한 건도 거래가 지금 안 되고 있습니다. 단 한 건도. 지금 이렇게 지금 분위기를 봐-, 봤었을 때는 지금 이게 거래가 활성화가 된다 그러면 육억 팔천 다음에 육억 구천, 칠억이 지금 이 개월 넘는 사이, 이 개월 보름이죠 지금. 요 사이에 거래가 터졌어야 되는데 거래가 없다는 얘기는 지금 거래가 완전 죽었다 라는 상황을 얘기를 해주는 거고, 최근 전세가를 봐보면 갱신한 거는 사억 오천, 신규로 들어온 거는 삼억 구천.
네네.
기존의 전세는 얼마였어요? 삼억 오천, 삼억 칠천.
삼억 칠, 삼억 칠천이요. 네네.
예. 지금은 전세가는 어, 지금 갱신은 사억 오천인데 기존에 신규로 들어온 건 삼억 구천. 크게 지금 변한 거는 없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이제 매도 잔금 치는 시점에 지금 현재 내가 판 물건지의 현 상황을 체크를 해보니 나는 잘 팔았다. 속이 후련하다.
잘 후련합니다.
예, 부동산 입장에선 그렇습니다.
네.
예, 저도 이제 잔금 치는 기간 동안 어, 제 예상과 예측대로 간다 그러면 집값이 내리거나 내지는 어쨌든 판 이후에 조건이 내가 잘 팔았다라는 상황이 되면 좋겠다 했는데 지금까지는 상황이 좋은 것 같아요.
네.
오늘 부동산 가니까 분위기 어떤가요?
오늘요?
네.
부동산 봤을 때 주변 일단은 그 평일 낮이라 그런지 뭐 별로 이렇게 한, 그 느낌이 그냥 한산한 느낌이 좀 있었던 것 같은데, 네, 일단은 뭐 잔금을 하는 분위기다 보니까 부동산 사장님도 뭐 되게 기분은 좀 좋아 보이시더라고요.
음. 네. 음. 네.
그리고 이제 매, 매도인께서는 뭐 앉자마자 빨리 그 돈 줘야 되냐고 막 급하게 좀 <laughs> 하셔가지고, 네.
<laughs> 네.
그래서 뭐 잘, 그 분위기가 엄청 뭐 그런 활발했던 느낌은 좀 없었던 것 같긴 합니다.
음, 다행이네요.
네. 네.
이분이 이제 변화 변동을 그렇게 이제 중장기로 사신 분이니까 뭐 그렇게 뭐 금액 변동이 그렇게 이제 그 생각은 안 했던 부분도 있을 수도 있고.
그쵸. 네네네. 네.
근데 이제 한편으로는 보면은 이 단지가 나쁜 단지는 아니에요.
음, 네네.
예. 지금 보면은 학원가도 좀 가까이 붙어 있고 천안역, 그 천안 아산역도 가까이 있는 거리고 이 상권도 그렇게 꽤 잡혀 있는 지역이라서 중장기 향후 오 년 십 년을 두고 봤을 때는 올라가긴 할 거예요.
네. 네.
근데 이제 단타로 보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좀 불안한 부분이 상당히 있죠.
네네.
왜냐면 전체적으로 내려가는데 서울도 내려가는데 천안은 뭐 천원이라고 뭐 별 수 있겠어요?
네네. 음, 그렇죠.
지금은 으쌰님이 매수인의 반응이 어땠나요? 라고 이제 물어봤는데
매수인의 반응이요?
네.
매수인은 그 제가 그냥 느낌상으로는 그 매수인이 지금 아들인데 아버지가 사주는 그 계보로 사주는 그런 상황인 건데 그 아버지 그 주변 단지 내에서 좀 봤던 분, 낯이 익은 분이라서 이제 어른들은 이 동네가 좋은 건 알고 해가지고 하는데 이제 매수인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제 아, 아버지가 사주는 입장이라서 그런지 뭐 크게 막 뭐 잘 샀다 약간 이런 느낌보다는 그냥 뭐 무덤덤했던 것 같더라고요.
네. 네. 음.
네.
그러니까 그 지역에 사는 사람이니까 실거주 목적이 큰 거죠. 실거주.
네네, 시- 네. 투자라기보단 실거주를 나중에 향후에 하려고 하는 그런 느낌이 좀 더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음. 그러니까 실거주를 목적으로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게 그렇게 막 나쁜 가격은 아닐 수는 있어요. 이제, 이제 버티는 구간들이 이제 이거 안 보면 돼요.
네,
그리고 이제 실거주에 만족을 하면 되는 거니까.
네네,
네. 그래서 이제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그리고 집을 주인이 써서 깔끔하게 잘 써서 그렇게 문제는 크게 없었기 때문에 매수인도 그렇게 막 그 뭐 아쉽다 이런 느낌은 크게는 안 들 거예요. 근데 이제 시장 상황 자체가 어 각자의 생각이 다른 거예요. 매수인은 어 이제 반등치고 오를 것이다 생각하고 산 것이고, 어 매도인은 여기서 좀 더 내려갈 확률이 높겠다 생각해서 산 것이고, 누구도 그거를 쉽게 예측은 못해요. 그죠?
네네. 그쵸.
근데 어쨌든 이제 각자의 생각을 갖고 이제 투자를 하는 거니까, 오늘 매도하고 나서의 어 딱 이 잔금 딱 받으니까 무슨 생각이 드시던가요?
네, 네. 어, 딱 들었던 생각은, 어, 이제 들어왔으니까 이제 예금을 좀 넣어서 어떻게 넣어야 되지?
네.
약간 그 생각했던 계획을 언제 실행하지? 이제 그 생각이 먼저 들었던 것 같아요. 네, 어, 막 들어, 들어와가지고 막 좋다.
<laughs>
이거는 사실 이미 그 시드머니 때 얘기를 들어올 거를 예상을 하고 그 계획을 어느 정도 생각을 했던 터라 그런지 이미 당연히 들어야 되는 거 아닌가 약간 이런 <laughs> 생각을 하고 있었어서 딱 받- 받자마자 들었던 생각은 어 이거 이제 해갖고 이제 저 분할해가지고 예금에 넣어놓고 투자 시기에 맞춰가지고 얘를 활용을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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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오늘 어쨌든 간에 다시 한번 이제 잔금을 치르면서 저 멀리서 굿바이는 잘 했나요? 건물, 내, 내 아파트랑?
아, 그럴 여유가 조금 없었어서 내, 내일 모레 그 아산 내려가거든요.
아,
네, 그 가는 길에 이제 아들내미하고 와이프하고 이제 병들었던 요 단지를 잠시 빠이빠이 하고 나중에 성공해서 내려와가지고 다시 불당동에 이제 일단 호- 호반 일 차를 넘어서 이제 중심으로 들어가야죠, 이제.
네, 아, 아, 에, 에, 아, 아.
불당동 하면 이제 더샵으로 들어가야지 이제 어, 메인 아파트를 그때는 이제 좀 더 자산이 증- 증식되어 있는 상태에서 그렇게 이제 들어갈 마음을 주말에 좀 한번 둘러보고 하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아, 음, 네, 네. 주말에 잊지 마시고 매도임장 후기를 써주세요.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오늘은 이제 매도를 한 순간의 느낌을 얘기를 했다면 이제 이번 주 주말에는 한 바퀴 이제 돌아보면서 어, 냉정하게 이제 또 이제 투자자 입장에서 이 지역에 대해서 한번 후기를 한번 써보는 것도 의미가 있겠죠, 당연히.
네, 네, 네. 음, 네. 다음을 또 준비하는 좀 그 부분이 될 수 있으니까.
네. 그래서 이제 이번 주 주말에 한 바퀴 둘러보시고 후기를 올라오면은 또 이제 델방분들이 이제 어, 이 지역을 잘 모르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그거 보고 아, 대략적인 분위기도 또 파악할 수도 있으니까.
네, 네,
네. 그러면 이제 이렇게 되면은 거기에서 이제 그 근처에 살고 있는 달려라 쭈님이 어, 지적질을 하겠죠. 네.
<laughs> 네.
지적질을 꼭 이제 하라고 어, 여기다 또 이제 댓글을 달아놔야죠. 네.
또 이제 준비하겠습니다.
네.
댓글에 대해서.
네. 자, 오늘 어쨌든 매도하느라 고생하셨고, 어, 예금, 이제 그 서울의 아파트 살 거에 대한 계약금은 마련된 건가요?
계약금은, 네, 계약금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 계약금 준비가 돼 있다.
계약금, 네. 계약금 준비가 되어 있는데, 그 이후 것들은 이제 모아가야죠.
네. 네. 계약금 준비됐고, 중도금 뭐 마련해야죠.
그렇죠. 제일 큰 게 중도금이라, 네, 네.
네, 네.
준비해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중도금 마련, 그러니까 뭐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대출을 낄 수도 있지만은 목표는 일단은 중도금을 내가 마련하고 내가 살고 있는 전셋집으로 잔금을 친다.
네. 그쵸, 그쵸.
네. 그 플랜으로 이렇게 잡아가서 보면은 결국에는 어, 이게 온전한 새로운 집은 온전한 내 자본 비율이 상당히 높으면 그 다음 계획도 속도가 빠르겠죠.
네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요번에 어쨌든 주택 그 이리저리 이렇게 난잡하게 돼 있던 거 한번 일소 한번 하고, 그죠?
네, 네,
그래서 이제 서울에서 이제 또, 또 다른 새로운 출발. 예, 이제 병아리가 이제 닭이 돼야죠.
네. 저는 병아리가 좀 좋은 것 같긴 한데요. 일단 병아리를 조금 규모를 좀 늘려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네.
아, 어, 지금 이제 어디로 가세요?
지금 그냥 뭐 딱히 계획이 없어서요.
네.
집에 가서 뭐 오랜만에 쇠질이나 좀 해볼까 싶습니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 조심히, 어, 어, 닭청년, 어, 닭청년이네, 닭청년.
네, <laughs>
네, 오늘 고생하셨고 후기로 좀 더 못다한 얘기는 정리해서 올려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으샤님 궁금한 거 분호인님 궁금한 거, 병아리님이랑 이제 통화 끊기 전에 궁금한 거.
네.
분호님, 분호인님 궁금한 거. 워키토키님 궁금한 거. 그 돈 들어오는 날인데 이제 돈 들어오고 입금하고 나서 제 생각은 안 했네요. 이제 보니까.
어떤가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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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생각은 안 했어. 문멘토 생각은 왜 안 해요? 예?
아, 멘토님 생각이요?
<laughs>
뭐 자리 한번 마련하겠습니다. <laughs>
어, 으쌰님이 서울집 희망 매수가는 얼마냐고 물어봤어요.
저희 집을 산다면 처음에는 당연히 이제 싸면 쌀수록 좋다고 생각해서 한 십억 밑이었는데 지금 상황에서는 이게 다시 십팔 년도 가격으로 가는 게 쉽지는 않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한 지난번에 그 응봉 임장 때 살짝 말씀드리긴 했지만 한 십억 오천, 십억에서 십일억 사이?
네, 예. 음. 네, 예. 네.
한 십억 오천 정도면
네. 네.
감당이 될 만한 수준이 되지 않을까? 물론 조금, 네, 그 정도 일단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어, 이제, 음,
십억 오천이면 그냥 뭐 바로 계약금을 쏘고 이 정도 가격이면 어차피 뭐 투자도 있긴 하겠지만 실거주를 하면서 계속 지낼 생각이다 보니까 네, 괜찮은 가격이라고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음, 예. 음, 매수, 이제 분호인님이 매수 시기는 언제냐고 이제 또 물어봤어요.
매수시기요?
네.
가격이 오면 당장입니다.
아, 가격이 오면 당장이나.
원하, 원하는, 원하는 가격이 오면은 뭐 그거는 지금 뭐 입지라든지 그런 걸로 봤을 때는 응봉 쪽에 지금 그 입지가 시간이 갈수록 더 좋아, 좋아지는 부분들밖에 없기 때문에 원하는 가격이 왔다라고 하면 그거는 굳이 그 시기를 조율할 필요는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네. 네. 음. 네, 예.
시기가 이제 가격인데 이 원하는 가격이 안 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거는 계속 그 멘토님하고 멘토님 라이브를 좀 계속 챙겨보고 이제 말씀하시는 분들은 뭐 거래량이라든지 주변 상황이라든지 경제 돌아가는 걸로 봤을 때는 이게 더 이상 하락하기에 대한 여력은 쉽지 않다는 생각이 들면 그 가격 안에서 좀 약간의 조율을 조금 해서 이 가격으로 갈 건지 아니면 뭐 다른 뭐 이제 기한을 사실 지금 생각해보고 있지는 않은데 어 다른 쪽에서 뭐 물건을 잡아놓고 여기는 뭐 전세로 그냥 리브만 하다가 나중에 buy를 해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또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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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끊으려고 하니까는 이제 갑자기 기린기린님이 또 질문하는데 몇 군데 생각해 두신 지역이 있으신가요?
어, 사실 지금 저 와이, 그 실거주 입장에서는 와이프하고 저하고의 그 회사 거리로 봤을 때는 지금이 딱 중간 위치이기 때문에 이 위치가 제일 좋은데 여기서 크게 벗어나지는 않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뭐 답십리 쪽도 지난번에 보기를 했, 했- 했는데 거기는 지금 뭐 분양가 자체가 지난번에도 워낙 높고 해, 해가지고 근데 그정 그쪽 단지도 뭐 고려를 해볼 위치일 것 같기는 합니다.
네. 음. 음. 어, 근데 딱 잘라서 얘기할게요. 동대문 가지 마세요. 네.
네. <laughs> 네, 네,
네, 동대문 가지 마시고, 어, 그냥 그 행당동 있으면 돼요.
네.
네.
행당동, 알겠습니다.
네.
행당동 음, 주퍼기가 되겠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동대문 지역의 가격은 이제 보는 거는 나쁘진 않죠. 비교하면서 흐름을 체크하는 차원에서는 나쁘진 않은데, 어, 돈의 자금 여력이나 향후에 들어올 수입이나 이런 거 고려했을 때는, 어, 동대문은 내 캐파보다 작은 물건인 거고, 내 캐파에 맞는 조금 더 사이즈에 맞는 물건을 선택하는 게 맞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네네, 네, 네, 네네,
지금 뭐 왜요? 그, 그, 그게 왜요? 라고 이제 질문한 거에 바로 답변이 된 건데, 그러니까 병아리 청년님의 두 부부의 그 맞벌이 컨디션을 봤었을 때는 동대문은 물건이 작습니다.
네,
행당동 물건이 맞고, 예. 그렇기 때문에, 예. 제가 그래서 시드머니 강의를 들으시는 이유가 그거예요. 제가 그렇게 되면 결국에는 데이터를 다 수급을 해서 알고 있기 때문에 얘기가 이제 수월합니다. 예. 알고 있으니까는 아, 동대문은 아닙니다 라고 직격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동대문 사도 상관이 없어요. 근데 돈 대비해가지고는 돈이 좀 그 지역 자체가 아깝다. 그죠? 행당동은 이제 왕십리 역세권이기 때문에 이쪽 라인이 훨씬 더 값어치가 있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동대문보다 당연히 이쪽이, 어, 집을 산다면 흐름 체크는 전 지역을 다 흐름 체크는 해야죠. 뭐 잠실도 체크하고 뭐도 체크하고 하지만 일단 일 차적으로 살 곳은 거기를 사면은, 어, 실거주와 투자 가치가 괜찮겠다.
음, 네네, 네.
네. 물건 조금 더 노려본다 그러면은 생각지도 않게 부동산 가격은 내리고, 어, 내 월급은 변함없이 꾸준히 들어온다 그러면 센트라스 들어가는 것도 좋다.
와우, 센트라스요?
네.
네, 뭐, 꿈 꿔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 주변으로 움직이는 게 조금 이 지금의 컨디션에 맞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네. 컨디션을 좀 더 잘 만들어서, 네, 회복해 보겠습니다.
네. 네. 네, 사. 네. 그래서 이제 뭐 그렇게 하다가 이제, 이제 보면은 돈도 늘어나고, 그리고 이제 그 주변으로 저기 이제 저랑 얘기한 거 제가 그거 안 놓고 있죠. 그 물건지, 아, 그 골치 아픈 물건이에요. 예. 그 관여자들이 많습니다. 그거는 이제 제가 이제 만나서 한번 또 얘기를 해드릴 건데, 어, 노, 그 할머니 할아버지가 들고 있는 거를 이제 개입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조금 지체가 되고 있어요. 그 지난번에 이제 상황심리에 있던 물건.
아, 그거, 그거 제가 마- 말씀드렸던 그거요?
예, 그래서 이제 그거는 이제 어, 여러 유관자들이 많아서 아, 이것도 재밌, 재밌어지는 상황이다 라는 상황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진짜 제일 베스트는 그거죠.
아, 네네. 아, 아, 네네.
뭐 지금 그 살고 있는 데를 매수해도 괜찮고 센트라스 쪽을 매수해도 괜찮고 그 중간에 그때 봤던 것처럼 그런 물건들을 하나 들고 있으면 서울 와서 성공한 거죠.
네, 네. 어, 와이- 아들내미가 아침에 물어보더라고요. 아침에, 아, 맞다. 제가 원하는 그런 걸 그냥 한 문장씩 한 다섯 번이라도 쓰는 걸 하고 있었는데, 뭘 쓰냐고 해서, 어, 아빠가 되고 싶은 거를 써보고 있어.
네.
그랬더니, 어, 뭐 건물주? <laughs> 그래서 일곱 살짜리가, 어, 건물 주인이 되고 싶어서 쓰고 있어. <laughs> 건물주를, 네, 하는 게, 네, 네, 성공해서 금이 환영하여 아산으로 내려가야 되니까, 네.
예, 건물주, 예, 거- 건물주 해야죠. 예, 그렇죠. 예. 아, 그리고 어, 반드시 내려간다는 생각할 필요 없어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그쵸. 요즘은 양계장 상업권, 그, 스- 승인 자체가 안 나기 때문에 그거를 뭐 임대로 돌려도 될 것 같고요.
어, 아, 그러니까.
네. 근데 뭐 제가 어렸을 때부터 읽어놨던 양계장이라 그런지, 그러니까 뭔가 이거를 제가 실제로 운영을 해보지 않으면 나중에 그 다음 때가 되면 얘는 없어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드니까, 네, 네, 그거를 조금 고민을 해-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거는 뭐 차차 계획을 상황 봐가면서 또 아직은 제 건 아니니까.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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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어, 어. 아, 그것도 그렇고, 뭐, 여러 가지 방법들은 있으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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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요즘 모빌리티가 뭐 순식간에 뭐 한 시간 만에 갈 것 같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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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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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네,
알겠습니다. 오늘, 어, 그 고생하셨고, 오늘은 또 릴렉스한 시간을 가, 갖고 조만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들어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기차 소리가 어마어마하게 나네요. 네, 오늘은 이제 보통 그 병원의 청년님 매도 한 날, 어, 느낌과 생각을 좀 들어봤습니다.